잘 잤어? 나랑 공놀이 하려고 일어났구나. 그치, 그치?
오늘은 너무 피곤했어. 낮잠이나 더 잘래.
공놀이 하고 싶지, 치코? 어? 호키도 할 거지?
아, 난 바빠. 플로랑 약속이 있거든.
이거 마저 먹고 좀 이따가 하자.
응, 알았어. 안녕, 커티스. 나랑 공놀이 할래? 네가 던지고 내가 물어오는 놀이야.
그래, 그러지 뭐. 어?
멀리 던질수록 재밌는 거야. 더 멀리, 커티스. 더, 더.
알았어. 하지만 이번이 마지막이야.
응, 응. 아, 우와, 진짜 잘 던진다.
토리야, 나 놀 준비 됐어.
야호, 조금만 기다려.
어? 아, 오늘따라 유기견이 왜 이렇게 많아? 너도 보호소로 가자. 자,
토리가 왜 이렇게 안 오지? 토리? 토리!
무슨 일이야?
토리가 트럭에 갇혔는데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어.
나한테 맡겨. 어떡해. 토리가 무사할까?
아, 제발 그래야 할 텐데. 글렌이 돌아오면 방법을 생각해보자.
토리! 어디 있어, 토리?
어, 호키, 나 여기 있어!
얘들아, 닭이 들어왔어.
조용히. 내가 어딜 봐서 닭이냐? 앵무새야, 앵무새.
글렌? 글렌, 나 여기 있어, 여기!
아, 이 녀석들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이제 그만해. 아, 조용히 하라고.
조금만 기다려. 친구들 데리고 금방 돌아올게.
응, 기다릴게. 빨리 와.
이봐 친구, 여긴 어쩌다 오게 된 거야?
커티스가 던져준 공을 쫓아왔어.
아, 나도 비슷해. 여긴 자기 잘못으로 들어온 녀석은 아무도 없다고.
잠깐만 기다리라고 했어. 금방 오겠다고. 결국 안 왔지만.
아니야! 내일이면 날 찾으러 올 거라고!
그만해. 그래봐야 소용없어.
찾았어. 근데 어떻게 데리고 나오지?
이렇게 하자. 타라 글렌은 안에 있는 사람의 주의를 끌어줘. 치코, 넌 나랑 같이 가자.
아이고 시끄러워. 어이, 어이. 어? 거기 누구야? 아이 뭐야?
치코, 지금이야!
얘들아, 서둘러.
저기, 얘네들도 같이 가면 안 될까?
뭐야? 우리가 놀러 온 줄 알아?
그치만 얘들은 나쁜 짓 한 거 하나도 없대. 착한 애들인데 이렇게 두고 갈 수는 없어.
서둘러! 사람이 온다!
아, 그럼 정답은 이것뿐이네.
이 녀석들 이리 안 와?
음.
이게 다 뭐야? 보호소에 전화해, 당장!
사장님, 저기 이런 건 어때요? 그러니까
강아지 입양의 날 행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봐, 판매할 개껌은 충분히 준비해뒀지?
<laughs> 아빠, 진짜 귀여워요.
그래, 귀엽군. 어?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잘 해결된 것 같지? 하지만 토리, 다음번엔 공놀이 말고 조용하고 안전한 놀이를 찾아보자. 알았지?
조용하고 안전한 거? 그럼 숨바꼭질 아니면 술래잡기? 나 되게 되게 많이 알아. 그러니까 내가 술래를 하면. <laughs>